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짬뽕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한긍정TV CP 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부산 동구 범일동에 위치한 화려하지 않지만 기본에 충실한 신흥관입니다. 가게 외관부터 차림표까지 오랜 세월의 흔적이 묻어있는 노포 맛집. 기본찬 준비되고 하얀 그릇에 정갈하게 담겨 나온 짬뽕. 짬뽕 7,000원. 이야, 이게 7,000원 짬뽕이 맞나 싶을 정도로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징어, 새우, 홍합, 당근, 시금치, 양파, 팽이버섯, 배추, 대파, 애호박, 목이버섯, 고추 등으로 구성된 가성비 최고의 짬뽕. 듬뿍 고기가 올려진 자극적인 고기 짬뽕이나 전복, 낙지, 문어 등이 올라간 화려한 해물짬뽕과는 거리가 한참 먼 기본에 충실한 짬뽕입니다. 국물 한 숟가락 조심스럽게 떠봅니다. 다소 기름지고 느끼할 것 같은 녹진한 국물이 자극적이지도 않고 염도도 낮았습니다. 묵직하고 은근히 매카한 국물이 굉장히 깊이가 있었습니다. 이런 국물로 혈중 짬뽕 농도를 올릴 수 있다는 것은 사랑이지요. 이번엔 조심스럽게 짬뽕 내용물 밑에 깔려있는 짬뽕 면을 들어 올려봅니다. 부들부들 부드러운 면의 윤기 예술입니다. 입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부드러운 촉감도 좋고 진한 국물이 정말 잘 스며들어 있습니다. 풍성하게 들어있는 오징어의 신선도와 쫄깃한 식감이 좋았습니다. 메뉴판에는 없지만 단골만 주문할 수 있는 불맛 좋은 신흥면도 맛있고 간짜장도 저를 유혹했지만 이런 국물엔 볶음밥을 말아야지요. 볶음밥 7,000원. 잘 볶아져 나온 볶음밥에 짜장이 안 보이네요. 맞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볶음밥에 짜장 섞어 먹는 것은 볶음밥의 진정한 맛을 해친다 생각해서 주문 시 짜장을 빼달라고 했습니다. 고슬고슬 잘 볶아져 나온 볶음밥 그냥 먹어도 맛있고 달걀 노른자와 함께 먹어도 맛있지만 국물에 말아먹는 볶음밥 이거 진짜 별미입니다. 볶음밥을 국물에 넣고 잘 섞어서 한 숟가락 뜨니 신흥면과 간짜장을 선택하지 못한 아쉬움이 한 방에 사라집니다. 국물을 머금고 있는 볶음밥 참 맛있습니다. 부산광역시 동구 범일동에서 만난 신흥관 짬뽕 제 점수는요.
와탕카!
고슬고슬 잘 볶아진 볶음밥도 좋았고 기본에 충실한 부족함이 전혀 없었던 짬뽕도 좋았습니다. 7,000원 짬뽕이라기엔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짬뽕입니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다음 방문 시에는 신흥면과 간짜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방문하셔서 제가 느꼈던 아주 강렬했던 감동 한번 느껴보시는 거 아주 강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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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하겠습니다. 무한긍정TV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제보를 받습니다. 맛있는 짬뽕 맛집 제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깨 조심하세요.